안녕하세요. 저는 37살 주부입니다. 지금 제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창피하고 부끄럽지만 누군가에게라도 털어놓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친구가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가 다 끊어버렸어요. 연락도 안 하고 전화 와도 받지 않고 단톡방도 나갔습니다. 남편은 매일 야근에 주말 골프로 집에 거의 없고 아이는 학원 가면 저는 하루 종일 혼자예요. 이렇게 외로울 줄 알았으면 그때 그렇게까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처음엔 정말 좋았어요. 동네 엄마들끼리 친해져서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모임이 생겼거든요. 남편은 항상 바쁘고 육아는 외롭고 그런 제게 그 모임은 유일한 숨통 같은 거였어요. 얘들아, 오늘 중국집 갈까 이태리 음식 갈까?
중국집 좋지. 나 짜장면 땡겨.
수다 떨고 웃고 애들 얘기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정말 행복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모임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우리 남편이 이번에 승진했어.
헐, 대박. 축하해.
처음엔 저도 웃으면서 축하했어요. 진심으로요. 근데 듣다 보면 배알이 꼬이더라고요. 다음 모임 때는 다른 친구가 명품 가방을 들고 왔어요. 그 다음엔 또 누가 외제차 뽑았다고 하고 저는 그냥 웃으면서 좋겠다 했죠. 근데 속으로는 뭔가 꽉 막혀오는 게 있었어요. 우리 남편은 결혼기념일에 꽃 한 송이도 안 사오는데 그래도 견딜만 했어요. 집이야 뭐, 차야 뭐, 나중에 우리도 사면 되지. 진짜 문제는 자식 자랑이 시작되면서부터였습니다.
우리 준서가 이번에 수학 경시대회에서 은상 받았어.
헐, 대단하다.
학원 선생님이 영재원 추천해 주셨어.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우리 아이는 학원에서 맨날 산만하다고 전화와요. 수학은커녕 한글도 아직 더듬거리면서 읽거든요.
우리 민준이는 피아노 콩쿠르 나가는데 재능 있다고.
우리 지우는 영어책을 벌써 술술 읽어.
한 명이 시작하면 끝이 없었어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다들 자기 자식 자랑만 쏟아냈어요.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이.
언니 딸은 요즘 뭐 해?
제 차례가 오면 저는 그냥 잘 지내 이 말밖에 못했어요. 자랑할 게 없으니까요. 3시간 동안 남의 자식 자랑만 듣고 집에 오는 길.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왜 우리 애만 못할까? 왜 우리 집만 이럴까? 왜 나만 이렇게 초라할까? 현관문 열고 들어갔을 때 아이가 거실에서 레고를 갖고 놀고 있었어요. 그게 지금 중요해? 숙제는? 학원 숙제 안 했지?
엄마, 나 오늘 숙제 없는 날인데?
그러니까 너만 맨날 못하잖아. 다른 친구들은 영어 수학 다 잘하는데. 왜 뒤처지는 거야? 아이가 울먹이며 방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소파에 주저앉았죠. 손이 떨렸어요. 내가 방금 뭘 한 거지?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그냥 엄마 기다리면서 놀고 있었을 뿐인데. 저는 친구들한테 받은 스트레스를 아무 죄 없는 아이한테 푼 거예요. 방에 들어가 우는 아이를 안았어요. 미안해. 엄마가 너무 화낸 거 미안해. 아이는 말없이 제 품에서 울었어요. 그날 밤 다짐했어요. 다시는 이러지 말자. 친구들 자랑 들어도 웃으면서 넘기자. 우리는 우리대로 행복하면 되는 거니까. 얼마 뒤 다시 모임이 잡혔어요. 이번엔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갔습니다.
얘들아 있잖아. 우리 수진이가 발레 콩쿠르에서 금상 받았어.
또 시작이었어요.
우리 딸 인스타 하잖아. 끼가 보인다고 캐스팅 제의도 들어왔어.
친구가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어요. 다들 와 대박, 진짜 이쁘다 하면서 좋아요 눌러주고 있었어요. 저도 웃으면서 같이 보긴 했어요. 근데 가슴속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게 느껴졌어요. 숨이 막혔어요. 저만 이런 생각이 드는 건지. 집에 오는 내내 친구들 SNS를 들여다봤어요. 다 완벽해 보였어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아이를 보고 또 소리를 지르게 됐어요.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엎드려 있지 말고 책 읽어. 아이는 그냥 바닥에 누워서 만화책 보고 있었거든요.
엄마, 나 책 보고 있는데?
그런 책 말고 한글 공부. 너 나이 또래 애들은 벌써 다 줄글책 읽는데. 너는 아직도 자음도 헷갈려 하잖아. 아이가 울면서 방으로 뛰어들어갔어요. 저는 거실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나 미쳤구나. 미안해. 엄마가 또 그랬네. 정말 미안해. 아이는 이번엔 제 품에 안기지 않았어요. 그냥 돌아누워 버렸어요.
엄마, 친구들 아이들처럼 못해서 엄마가 화난 거지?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7살 아이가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엄마, 나 열심히 할게. 그러니까 화내지 마.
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아이한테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아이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엄마를 기다렸을 뿐인데. 그냥 자기 나이에 맞게 놀고 있었을 뿐인데. 친구들 부러운 건 내 문제인데. 왜 아이한테 화풀이를 한 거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다음날 단톡방을 나왔어요.
전화가 와도 받지 않았어요.
왜 연락 안 돼?
무슨 일 있어?
문자가 왔지만 답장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계속 만나봤자 저만 괴롭고 죄 없는 아이만 상처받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처음엔 속이 시원했어요. 더 이상 자랑 듣지 않아도 되니까. 비교당하지 않아도 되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자 점점 외로워지더라고요. 누구 하나 전화할 사람도 없고 문자할 사람도 없고요. 가끔 마트 가다가 예전 친구를 마주치면 눈 피하고 도망치듯 나와요. 아이 유치원 행사 때는 다른 엄마들은 무리지어 떠드는데 저는 혼자 구석에 서 있어요. 그러면서도 SNS는 끊지 못했어요. 밤마다 친구들 계정을 보게 되는 제 자신이 한심해요. 사진을 보고 또 배가 아파요. 꺼버리고 싶은데 자꾸 보게 되고요. 마치 중독처럼. 어제는 아이가 유치원에서 그림을 그려왔어요.
엄마 이거 봐. 엄마랑 나랑 손잡고 있는 거야.
그런 아이가 사랑스럽고 너무 좋은데 마음 한켠에는 아이 그림을 평가하고 있는 제 자신이 미치겠더라고요. 저는 우리 딸한테 뭘 해준 게 있을까요? 화만 냈고 다그치기만 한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면서 상처만 줬고요. 그러면서 외롭다고 친구 없다고 혼자라고 울고 있어요. 저 참 한심하고 바보 같죠? 스마트폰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지금도 친구들 SNS를 보고 있어요.
우리 딸 첫 피아노 발표회. 자랑스러운 내 딸.
보는 순간 가슴이 조여왔어요. 또 시작이에요. 화면을 끄려는데 자꾸 다른 친구 계정도 눌러봐요. 다 꺼버리고 싶은데 못 끊겠어요. 친구들이 잘 되는 게 배 아픈데 혼자 있는 것도 외로운 사람. 아이를 사랑하는데 아이한테 상처 주는 엄마. 행복하고 싶은데 남 부러워하느라 제 행복을 못 보는 인간. 저는 대체 뭘 원하는 걸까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 꼬인 마음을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답이 안 보입니다. 저 혼자 이렇게 배알이 꼴려서 이러고 있는 건지, 다른 분들도 셈이 나는데 아닌 척하고 있는지 솔직히 궁금합니다.